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44회 영어 교정 문제, 이제 나머지 문제 31번부터 35번까지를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31번 먼저 내용을 볼까요? 자, the pertinent provisions may be found in, 자, 그 다음에 이게 섹션 기호죠. 예, 4, 5점의 S, 예, 섹션 59B, 그 다음에 소괄호 안에 II 이렇게 써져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 뭐가 잘못되어 있을까요? 자, 여기서 쭉 보면은 뭐 특별히 잘못된 건 없어 보이죠. 예, 왜냐면 요거는 좀 영어의 단어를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이거는 교정 문제인지 아니면 진짜 <laughs> 영어 지식 문제인지 그런 문제인데 과히 좀 그럴듯해 보이진 않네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provision, 자, provision 할 때요, 끝에가 tion이 아니라 sion이거든요. provision. 이거는 이 단어를 모를 시에는 이거 참 이 문제 풀기가 어렵죠. 뭐 잘못된 데 없어 보이잖아요. 예, 이거는 영어의 그 스펠링 문제와 거의 뭐 흡사할 정도의 수준의 문제라서 과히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은, 자, 어쨌든 자, 앞에는 provision에서 이 tion 약자를 해놨죠. 이게 그래서 이게 provi 다음에 sion이지 tion이 아닙니다. 그래서 sion이 사륙점의 n, 예, 그래서 provisions로 수정을 해야지 답이 맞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4, 5점의 S, 자, 4, 5점의 S, 자, 요런 이 4, 5점을 붙여서 여러 가지 기호를 만들죠. 여기처럼 4, 5점에 S가 붙으면 섹션 기호죠. 또 4, 5점에 C 그러면 copyright, 즉 판권 기호가 되죠. 또 4, 5점에 P 그러면 paragraph, 즉 단락 기호가 됩니다. 또 4, 5점에 R, 그것은 등록 기호죠. 등록 기호, registration 하고 등록 기호. 그 다음에 4, 5점에 T, 그거는 트레이드 마크라 그래갖고 이 상표 기호, 상표 기호가 4, 5점에 T. 자, 이건 4, 5점에 C니까 섹션 59 하고서 그 다음에 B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소괄호 안에 II 이렇게 써져 있다는 것.
요거 잘 챙겨주시기 바라고요. 32번 넘어갑시다. 자, study the introduction. 그 다음에 자, 이게 로마 숫자로 나오죠. 자, 10에서 이 뭐죠? 10에서 15입니까? 예, 여기 10에서 15. 저 X가 이 로마 숫자에서 10이죠. 예. 자, 여기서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15. 자, 근데 각각 X에도 5, 6점 찍고 XV에도 5, 6점 찍어놨는데 이게 맞는지. 자, and section 15 on pages 23-25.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로마 숫자 의심스럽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이제 10에서 15까지라는 의미로 X-XV로 되어 있는데, 자, 우선 여러분들 이 하이픈은 독립을 인정해 주죠. 그러면 앞에 1, 3, 4, 6 이렇게 써놓으면요, 이걸 X로 안 봐요. 이거를 뭐로 보죠? 예, it의 약자로 보게 돼 있죠. It 약자. 근데 이거는 그 it의 약자가 아니라 그야말로 X다. 그러면 거기다 5, 6점 X를 딱 해주는 건 괜찮았는데, 자, 그 다음에 하이픈 다음에 XV잖아요. 이게 이제 15인데, 자, 여기는 1급 점자 기호표 이 5, 6점이 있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왜? 자, 하이픈으로 연결돼서 독립적이긴 하지만 XV라는 두 개의 글자 갖고 만들어진 뭐 이런 축어나 어떤 묶음 약자 이런 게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는 불필요한 5, 6점을 지워버려야 됩니다. 앞에 그 X, 이 10을 의미하는 X에는 5, 6점을 그대로 살아 있어야 되지만은 하이픈 다음에 있는 XV 앞에는 이 1급 점자 기호표가 전혀 필요가 없다. 예, 1급 점자 기호표는 이런 약자가 아니다. 또 축어가 아니다. 이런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도 사용되고 있다. 예, 따라서 여기서 이 앞에 X 앞에는 5, 6점 그대로 살아있는 게 맞지만 하이픈 다음에 있는 XV 할 때 그 앞에 있는 이 1급 점자 기호표는 사라짐이 마땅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참고로 거기 페이지하고 23-25죠. 자, 우리 영어에서는요, 어디에서 어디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뭐 거의 뭐 물결 위주로 나오는데 영어권에서는 주로 하이픈으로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23-25 이렇게 되죠. 그리고 영어권에서는 이러한 하이픈, 즉 붙임표 그 다음이라 할지라도 수표를 그대로 쓰죠. 쉰마담 빈줄 일 때만 수표를 쓰지 않지 나머지는 다 붙여 적는다. 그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33번 열어주십시오.
자, a rod. 자, equal이죠. equal. 자, equal. 그 다음에 5와 2분의 1 yard, 5와 16과 2분의 1 feet죠. 예. 그 다음에 자, 요런 것들로 돼 있는데, 근데 여기서 the rod equal, 이 equal. 자, 이거 영어에는 이런 기호 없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예, equal은 영어에서는요, 5점에 2356점입니다. 이게 바로 이 영어에서의 equal이죠. 5점에 2356. 5점에 2356 여러분 어디서 많이 안 봤나요? 네. 왜냐면 우리 한글 고문에서 옛글자에서 음가 없는 예, 이형이 바로 이런 모양이죠. 그렇죠? 근데 영어에서는 이놈이 equal의 역할을 한다. 24번, 아니 34번 넘겨주십시오. 자, a good source for ideas for new business enterprises is, 자, 그 다음 밑줄로 돼 있죠. 자, 99. 그 다음에 a little known business. 자, 비즈니스 다음에 밑줄체 종료가 돼 있죠. 그렇다는 건 앞에 밑글체 이거 단어표 맞나요? 답을 열어주십시오. 네, 자, 여기서는 이런 단어표와 종료표가 나와야 될 게 아니라 이거 뭐죠? 밑줄체 잘 보세요. 여기 밑줄체가 여기 끝에 종료가 있다라는 건 앞에 거는 밑줄체 예, 구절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기 지금 기호열이 999가 하나가 있고 또 known 있고 비즈니스 있고 거기서 또 little도 있네요. 999, little, known, business. 벌써 기호열이 4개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밑줄체 단어표를 해줘야 될 것이 아니라 밑줄체 구절표 456에 2356을 해주셔야죠. 그래야지 제대로 된 모양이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35번 넘어갑시다. 자, the circumference of a circle is equal to pi. 그 다음에 이거 5.236 뭐죠? 곱하기죠. 파이 곱하기 d. 예, 자, 여기서 뭐가 잘못됐죠? 답을 열어주십시오. 자, 여기서 파이 곱하기 할 때 파이 보세요. 이 4점의 P는 이는 뭐냐면 이거 통일 영어 점자 규정 이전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그 그리스어의 그 파이를 나타냈죠. 파이. 예, 파이의 소문자를 그렇게 나타냈습니다. 예전에는. 그러나 이제는 이제 그 소문자 파이를 그렇게 안 쓰죠. 우리 영어권에서는 이제는 46점에 P로 합니다. 이 4점의 P는 옛날에 쓰던 방식이고 지금은 46점의 P, 이게 파이라는 거죠. 예, 거의 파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 파이를 바꿔주면 되고요. 그래서 파이 곱하기, 예, 곱하기죠. 5.2356, 그 다음에 D, 예, 이렇게 된 것이 요놈의 문제다. 자, 그래서 여기 맨 끝에 파이는 46점의 P로 해줘야 된다. 예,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 자, 요거도 알파도 예, 저기 앞에 그 이 뭐죠? 이제는 46점의 A, 요게 이제 현재 알파가 되죠. 근데 예전에는 4점 1점, 예, 그거도 인정했지만은 이 통일 영어 점자에서는 통일 영어 점자 이 규정이 나오고 나서는 파이는 46의 P, 이게 이제 소문자이고 대문자의 대문자의 파일 때는 6점, 6점에 46의 P, 이래야지 파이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5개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교정 문제는 다 풀어보았습니다. 이번 시험은 그렇게 까탈스러운 문제는 안 나왔죠. 예, 근데 이것도 공부를 좀 한 사람들이나 까탈스럽지 않지, 공부가 잘 안 된 사람은 이것도 어렵게 느껴지실 분들이 있을 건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쓰시면은 능히 다 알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여러분들 이 강의 중에 잘 이해가 안 가시는 게 있다면은 예, 저희 950-0147 스터디 콜센터로 전화를 주시든지 아니면 네이버 터치오프죠. 예, touchhope@naver.com으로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제44회 점역사 점역 문제를 하나하나 이렇게 쭉 점역해 보면서 중요한 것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